When you look at the Sahara Desert today, 너가 본다면, 사하라 사막을 오늘날 본다면 you see a dry, lifeless land. 너는 본다, 뭐야, 건조하고 생명체가 없는 땅을. 맞지? 사하라 desert는 사막은 원래 그런 땅이잖아. However, 그러나 it is believed that, 믿어진다. It is believed that은 people believe that으로 고쳐 쓸 수 있어. 물론 people 대신에 they believe that 이것도 되지. 현재 시제로. It is believed that은 현재 시제야. 뒤에 나오는 believed는 이건 뭐야? 수동형이라서 쓴 거고. 그래서 they believe that, people believe that으로 고칠 수 있다. 믿겨진다. 뭐가? The Sahara once received lots of waterfall. 사하라 사막이, 사하라 사막 앞에는 the가 붙지. 사막, 대양 뭐 이런 산맥 이런 거에는 the가 붙잖아. 자, 사하라 사막이 한때는 많은 강수량을 받았었다고. 그리고 사하라 사막이 한때는 had lakes and rivers. 뭐야? 호수와 강이 있었대. 대단한 거죠. This period, 이 기간에는 now known as the Green Sahara period. 지금은 뭐로 알려져 있냐면 Green Sahara 시대로 알려져 있는 이 시대에는, 이게 삽입구지, 삽입구. This period 이 콤마와 그 다음에 여기 period 다음에 이 콤마는 삽입구야. 그래서 이거를 앞에 있는 명사를 좀 더 설명, 보충 설명해 주는 거지만 뭐 없어도 상관은 없고 뒤에 나오는 동사는 이 앞에 있는 주어에 맞춰서 쓴다 이거지. 그래서 이러한 기간은 may have started, 아마 시작되었을 것이다. About 11,000 years ago. 한 11,000년 전에 시작되고 lasted until about 5,000 years ago. 11,000년 정도 전에 시작돼서 5,000년 전까지 계속되었을 것이다 이거지. What do you think this region was like then? 넌 어떻게 생각하니? 이곳이 그때는 어떻게 생겼을 거라고 생각하니? 이거지. A team of researchers recently, 한 팀의 조사자들은 최근에 made a surprising discovery. 아주 놀라운 발견을 한다. That Helps us understand. Discovery를 설명해 주고 있는 거야. 우리가 이해하는데 도움을 주는, 우리를 이해하게 도와주는 그런 아주 surprising discovery를 했다 이거지. researcher들이. More about this interesting time. 뭐에 대한 discovery냐면 이 재미있는 시대에 관하여. 그쵸? They found the skeletons of more than 200 human beings. 그들은 발견했어. Skeletons 하면은 해골을 포함한 몸의 뼈들. 그게 skeletons잖아. 그것을 발견했다. 200명 이상의 human being의 human being에게서 나온, 그치? 그런 skeleton을 발견한 거야. Along with hunting tools, fishing instrument and other artifacts. 와, 뭐와 함께? 그 human being의 skeleton만 발견된 게 아니라 hunting tool, 사냥 도구, fishing instrument, 낚시 도구, 그리고 다른 공예품 이런 것까지 발견한 거야. artifacts까지 다 발견을 한 거야. They also uncovered the bones of discovered, uncovered 비슷한 말이죠. 그들은 또한 발견했다 the bones of large fish and crocodiles. 커다란 물고기와 악어의 뼈도 발견을 했다. 사막에서. These animals could not have survived in a desert climate. 이러한 동물들은 couldn't have pp. 뭐야, 뭐뭐 과거에 뭐뭐 했었 뭐뭐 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could have pp라면 could not have pp는 뭐뭐 할 수가 없었다. 뭐뭐 할 수 있었다. 뭐뭐 할 수 없었다. 그러니까 이런 동물들은 desert climate에서는 survive 할 수가 없었다. 없었던 동물이다. 그런데 그 desert 안에서 이러 이런 뼈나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됐다 이거지. 이런 사냥에 필요한 도구나 이런 게. Can you now believe the Sahara Desert? 너는 이제 믿니 그 사하라 사막이 used to be 과거에 뭐뭐였었다 이거죠. Very, very different. 과거에는 매우 달랐다는 것을 믿을 수가 있겠니? Researchers will continue to study this area. 연구자들은 계속적으로 연구를 할 것이다. 이 지역에 관해. Area, region 똑같은 말. 요거 area, Area, 여기 region 똑같은 말이야. We can expect to learn more about the Sahara Desert's 삐리리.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다. 더 많이 알게 되는 것을, 뭐에 대해서? 사하라 desert의 삐리리에 대해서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는 것을 예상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이지. And 이 안에 뭐가 들어갈지는 너네가 생각해 보시고요. And the ancient people, 그리고 이 과거 이 사람들은, 고대 과거 사람들은 who once called the Sahara their home. 그리고 뭐야? 그 ancient people에 대하여, 그러니까는 사하라 desert의 삐리리와 그 고대의 사람들에 대하여 더 많은 것을 알게 되는 것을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런 말인데 사람들은 사람인데 고대 사람들은 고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한때는 그 사하라를 그들의 고향이라고 불렀던 그런 ancient people과 사하라 desert의 삐리리에 대하여 더 많은 것을 알아볼 수 있는 것을 기대할 수 있겠다. 뭐 이런 말이 되겠죠. 이제 주니어 리딩 튜터 4 정도 하면은 뭐 어느 정도 문법 수준이 된다고 보겠는데 요거 있잖아, 요거. What do you think this region was like then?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뭐야? 그 의문사절을 포함한 간접 의문문. 그러니까 간접 의문문. 어떤 절이 앞에 있고 그 뒤에 의문사절이 또 이렇게 붙어 있어. 그러니까 절이 두 개지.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 이거지. 예를 들어 볼게. 앞에는 뭐 tell me, do you know 이런 말만 있는 게 아니라 앞에는 그냥 앞에도 한 절이 있어. 그래서 나에게 말해줘. 너 아니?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한 줄이 있고 뒤에 의문사절이 있어. Who is he? 이렇게 그는 누구니? 라는 것을 합칠 때 라는 말을 합쳐서 너는 아니 그가 누구인지? 이런 말을 하고 싶단 말이야. 이런 것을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그냥 냅다 붙일 수는 없어. 그러니까 do you know who is he? 이렇게는 안 돼. 여기에도 법칙이 있어. 어떤 법칙이 있냐면 앞에 있는 문장은 그냥 한 문장은 그냥 써. 그냥 쓰는데 뒤에 나오는 문장이 의문사 주어 동사형으로 써줘야 돼.
의문사 주어 동사형으로. 그럼 예를 들어 볼게. Tell me와 who is he. 나에게 말해줘. 그가 누구인지. 이거를 합치잖아. 그러면 tell me를 쓰고 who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형으로 써야 된다니까. Who he is. 이렇게. 그럼 또 한번 예를 들어보자. Where does he live? 이번에는 do you know로 해볼까? 너는 아니 그가 어디 사는지? 그럼 어떻게 되지? 앞에 거는 그냥 써주니까 do you know를 쓰고 뒤에 있는 의문사가 있는 절은 의문사 주어 동사형을 써. 그리고 조동사 do, does, did는 없애주고. 그래서 어떻게 where does he live를 어떻게 써주냐면 tell me where does는 빼고 he 그리고 그 대신에 주어가 he니까 동사에 뭐는 붙여줘야 돼? s는 붙여줘야 되지. 그래서 tell me 아니면 do you know where he lives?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너네가 이 정도는 알 거야. 그런데 중요한 거는 더 중요한 게 있어. 뭐냐면 이 밑에를 한번 볼까? 이 밑에를. 이 밑에를 봐. 만약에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이 stop 시키고 이거를 포스트잇 카드를 잘 보면서 생각을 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앞에 있는 절의 단어 중에 think나 guess가 있잖아. 그러면 조금 달라져. 양상이. 한 번 더 움직여줘야 돼. 어떻게 움직여줘야 되냐면 봐봐. 앞에 do you think라는 말이 있고 뒤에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말이야. 요거에 대한 거. What do you think? 요거에 대한 말이야. What do you think this region was like then? 요거에 대한 말이거든. 그래서 보면은 do you think 라는 말이 있고 what was this region like that? Like then 이거야. 너는 생각하니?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what was this region like then? 비동사 플러스 like는 뭐뭐 같은 이런 말이잖아. 이 지역이 그때는 어땠다고 생각하니? 이런 말이야. 어떤 지역이었다고 생각하니? 뭐 이런 말이야. 그 당시 과거에는 이 지역이 어땠다고 너는 생각하니? 이거거든. 그럼 이거 두 개를 합치잖아. 그럼 첫 번째 단계는 do you think 다음에 의문사 what 그 다음에 주어 this region was like then 이렇게 돼야 돼. 다시 만약에 이해가 안 되면 이걸 stop 시키고 다시 봐봐.
Do you think 와 이 뒤에 걸 합치면 의문사 what을 쓰고 주어 this region이잖아. 그래서 what this region was like then 이렇게 써줘야 된다고. 근데 그게 끝이 아니야. 앞에 있는 동사가 think나 guess, 생각하다, 뭐 consider 이런 종류의 단어라면 이렇게 써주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움직여줘야 되는데 어떻게? 의문사를 맨 앞으로 끄집어내. 여기에서 의문사를 더 끄집어내라고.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어떻게 돼? What do you think this region was like then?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에 써져 있잖아. What do you think this region was like then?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 문장의 예전 문장은 원래 이거라고. Do you think와 what was this region like then? 이거야. 어? 그런데 이것을 합치면 Do you think what this region was like then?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의문사를 제일 앞으로 끌고 와 줘야 돼. 앞에 문장에 think나 guess, consider 같은 생각하다, 어? 라는 계통의 단어가 있을 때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what을 앞으로 써주면 What do you think this region was like then? 이게 되는 거라고. 뭐 주니어 리딩 튜터 4 정도 뭐 하는 애들은 이거를 잘 이미 알고 있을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말해주고 싶은 것은 뭐냐면 봐봐. 내가 아까 말했지. 두 번째 줄. It is believed that은 people believe that, 그 다음에 뒤에는 똑같이 쓰고 아니면 they believe that 이렇게 똑같이 써주는데 봐봐. 요 앞에가 현재 시제고 이 뒤에가 과거 시제잖아. 이것을 단문으로 다시 바꿔라. 뭐 이런 말이 있거든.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면 사하라가 앞으로 나와. 사하라가 이 it이 들어가는 it 대신에 간다고 생각해. that절 다음에 나오는 주어가 이 앞에 it 대신에 간다고 생각해. 그럼 어떻게 되냐면 the Sahara is believed 그 다음에 to가 나와. To가 나오고 앞에가 현재고 뒤에가 과거이기 때문에 to 다음에 have pp가 나와줘야 돼. have pp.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되는 거지. The Sahara is believed to have received 다음에는 lots of rainfall and had lakes and rivers 이거거든. 뒤에는 똑같거든. 그런데 이 once는 어디에 넣어주냐 이거지. Once는 have와 pp 사이에 넣어준다. 그래서 이것을 복문 그러니까 한 문장으로 바꿔라 뭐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 문법을 중요시하는 곳에서는. 그러면 원래는 앞에 시제와 뒤에 시제가 똑같이 현재, 현재 아니면 과거, 과거 이렇게 되면 될 때는 이 뒤에 that절 다음에 나오는 주어가 이 앞에 주어로 가서 it is believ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거든. 그런데 여기는 앞뒤에 시제가 지금 다르잖아. 여기는 현재, 여기는 과거. 이럴 때는 to 다음에 have pp를 써줘야 돼. 즉, the Sahara is believed to have received lots of rainfall. 인데 once가 들어가 줘야 된다니까. Have와 pp 사이에 들어가라고. 그래서 have once received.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야. The Sahara is believed to have once received. 다음에는 똑같이 써줘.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단어 한번 보도록 하죠. 말해보세요. Period. 이거는 마침표. 이렇게 딱 점 찍는 거 마침표도 있지만 기간 시기라는 말이 있어. Rainfall 강우, along with 뭐뭐와 함께, continue 계속하다, evidence 증거. 예, 수고하셨어요.